뭐가 그리 바쁘냐, 답장 한 번 못할 만큼 손가락이 부러졌냐, 전화 한 번 못할 만큼. 삼, 사 개월간은 정말 열심히 달려왔었잖아요. 그 일정에 맞춰갖고 움직이고 한순간에 모든 일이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공허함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중간에 이건 약간 비하인드 같은 비하인드인데요. 한 번도 말씀 안 드린 거거든요, 이거는. 갑자기 거기서 눈물이 엄청나는 거예요. News1 연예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에게 부디 오래오래 수호천사가 <laughs> 되어드리고 싶은 남자 가수 김중연입니다. 네.
요즘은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신곡 앨범 하시느라 좀 바쁘셨을 것 같은데
아, 예. 안 바쁜 듯 하면서도 계속 일이 너무 감사한 일이죠. 뭐 자주 들어오고 있는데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데 의의를 두고 있지 않나? 왜냐면 옛날에 일이 너무 없을 때는 뭐 오히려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그냥 우중충하게 이렇게 보내는 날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정신이 살짝은 없어지면서 어 약간 활력은 생긴?
이제 좀 사소한 거를 좀 몇 개 여쭤볼게요.
네.
되게 이때 아마 기억나실 것 같은데 이때.
음. 어, 레전드, 레전드 짤이네요.
네, 이때 이, 이때가 이제 본선 이 차 데스매치 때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물을 <laughs> 이렇게 가감없이 부으셨는데
네. 뭘 보여드려야 될지 사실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뭐 있냐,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 물이라도 부어버려라, 진짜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하고.
완전 핫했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는, 예, 그런 기억이에요.
약간 상대방이었던 이제 양지원 씨가 되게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혹시 뭐 무대 마치고 얘기 서로 했던 그런 거는 없으세요?
네네네네. 어, 예, 예, 예. 무대 마치고 하기 전 그리고 마치고도 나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데스매치고 뭐 이런 타이틀은 달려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서로 해서 서로에게 누가 되지 않게 그렇게 최선을 다하자 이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고, 결과가 나오고 나서 이제 무대 뒤에서 들어갔을 때는 서로 좋은 말 굉장히 많이 했고, 어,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연락처도 주고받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 뿌린 거에 대해서는 지원 씨가 뭐 특별히 언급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어, 네, 따로 언급은 없었고요. 아마 속으로는 그런 생각 하지 않았을까요? 아유, 이 형은 <laughs> 여기에서 물까지 뿌리고 앉아있나?
대단하네.
<laughs> 그냥 그런 생각 했을 것 같아요. 네.
좀 가슴 아픈 얘기를 좀 하자면 이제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이제 탈락을 했잖아요.
어, 네. 그렇죠.
아쉽게.
그렇죠, 그렇죠.
좀 진짜 좀 많이 아쉬웠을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끝났다. 그래, 여기까지 온 것도 엄청 그래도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 막. 근데 이제 내려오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허탈함은 있었어요. 삼, 사 개월간은 정말 열심히 달려왔었잖아요. 그 일정에 맞춰갖고 움직이고 한순간에 모든 일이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공허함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중간에 이건 약간 비하인드 같은 비하인드인데요. 한 번도 말씀 안 드린 거거든요. 이거는 무대 직후에 나와서 아 이제 짐을 싸고 오셨어. 우리 떨어진 멤버들끼리 <laughs> 같이 이제 파이팅 한 번 더 하고 제작진 분들한테 또 이제 인사를 드렸, 드렸어요. 나가는 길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콘서트도 같이 그래도 간간히 참여를 할 것 같다라는 말을 딱 전해 듣자마자 갑자기 거기서 눈물이 엄청나는 거예요. 여기에 일원으로서 한 번 더 이제 같이 내 힘을 보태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긴다고 하니 갑자기 안도가 됐는지 또 엄청 엉엉 울고 있는데, 그래도 장윤정 선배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제가 엉엉 윤성이랑 응 하고 있으니까 그걸 또 보시고 오셔가지고 또 엄청 달래주시더라고요. 아쉬워서 눈물을 흘린 게 아니라 기쁨의 눈물을 흘린 거다 말씀은 드렸었죠.
되게 이제 중연, 중연 씨 신곡이 이제 토요일 토요일 밤에는 좀 디스코풍으로 해서 같이 이제 토요일만큼은 우리 같이 뭐 놀고 뭐 이런 노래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작년에 내신 수호천사는 이제 코로나 시국에서 지켜주겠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내용, 예, 이런 내용이었는데 좀 음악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으셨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이 힘든 시기에도 여러분들을 지켜주겠다. 네, 그렇죠. 음. 이제는 조금 너무 지치지 않았나? 여기에서? 그래서 그 노래에 담아있는 이 마음은 이렇게 힘든 시기에 아, 에라 모르겠다, 주말만큼은 우리 즐기자가 아니에요. 즐기자가 아니라 이 즐기고 싶은 마음을 노래로나마 위안을 드리고 싶은 뜻이 그냥 그렇게 담겨 있는 건데, 그냥 주말만큼은 그 즐겼던 그 청춘, 추억을 회상하실 수 있고 그렇게 만들었던 곡이 아닌가.
그러면은 신곡 토요일 토요일 밤에 킬링 파트.
Verse B 파트인데, 뭐가 그리 바쁘냐, 뭐 얼굴 한번 못할 만큼 손가락이 부러졌냐, 전화 한번 못할 만큼이라는 그 단락이 있어요. 근데 요즘 우리가 이제 지인분들을 대할 때 약간 그런 연락 패턴이라든지 포인트는 오히려 거기에 있지 않나? 이, 이 부분입니다. 뭐가 그리 바쁘냐, 답장 한 번 못할 만큼 손가락이 부러졌냐, 전화 한 번 못할 만큼. 네, 뭐 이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뉴스원 구독자 여러분들, 어, 토요일 토요일 밤에라는 신곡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많은 이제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소통 어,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우리 어, 뉴스원 연예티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